5월 6일 오후 5시 40분입니다. 오늘 반차를 쓰고 잠깐 일 보러 갔다 왔어요. 지금 포지션을 그래도 꽤 잡아놓은 상태고요. 총 매수가 약 3억 정도 됩니다. 비중들은 이제 에이다, 제로엑스, 질리카, 온톨로지, 코스모스, 폴카닷 이렇게 해서 메이저 코인들 위주로 좀 들고 있습니다. 지금 메이저가 가는 장이니까 당연히 메이저를 들고 있어야겠죠. 제가 엊그저께 이제 포지션을 김치 코인들 위주로, 그러니까 소형 잡코인들 위주로 좀 잡고 있다가 그날 저녁에 대거 손절을 치고 메이저로 다 옮겼는데요. 손절을 그래도 꽤 쳤습니다. 그때 손절을 한 1,000만 원 정도 쳤으니까 적은 금액은 아니에요. 근데 아마 계속 그 잡코인을 타고 있었으면 더 손해를 봤을 것이고, 그리고 지금처럼 수익을 볼 수가 없었겠죠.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어떤 종목에 물렸을 때 그 종목에서 손해를 복구하고 나와야겠다라는 강박 같은 생각을 하시는데 그건 정말 좋지 않습니다. 어차피 내가 종목 스위칭을 해도 내 시드가 그대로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종목만 바뀌는 것이지, 만약에 이제 그런 생각을 고수하게 되면은 추세가 깨진 종목을 계속 잡고 있게 되고, 그렇게 되면은 손해를 볼 가능성이 더 높아지겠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추세가 바뀌었을 때 손해 중이더라도 종목을 갈아태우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손해보는 종목을 또 갈아태우는 게 두려운 것은 잘못된 타점에서 타서 물려서 또 잘못된 타점에서 물리는 게 잘못된 거죠. 예를 들어서 급등하고 있는 종목에 타서 물렸어. 근데 그거 빼고 손해 복구하겠다고 또 급등하는 거 또 타, 또 물려. 이게 나쁜 것이지 종목을 바꾸는 게 나쁜 게 아닙니다. 여러분들도 좀 전략적으로 접근하시면 좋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5월 8일 토요일 오후 12시입니다. 지금 외출하기 위해서 나왔고요. 포지션이 이렇습니다. 거의 대부분 김치코인 다 들고 있는 상태고, 제가 어제까지만 해도 그 메이저 코인들 위주로 조금 보유를 하고 있었어요. 메이저 코인에서 수익이 대략 투입한 시드의 한 9% 정도 발생을 했고, 그거를 이제 수익을 어느 정도 좀 매도를 하면서 확정을 지어줬습니다. 어제 저녁 같은 경우에 김치코인들을 매수를 했습니다. 김치코인들 매수한 이유는 트렌드 매매예요. 차트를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그냥 트렌드가 돌고 도니까 이쯤에서 한번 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관점에서 매수를 했습니다. 아직까지는 결과가 좋지는 않은데, 오늘도 지금 상위 상승 종목 중에는 대부분 메이저 종목들, 뭐 온톨로지나 비트코인 캐시, 이오스 이런 종목들이 올라와 있습니다. 뭐 그 중에서 김치코인들도 몇 개 보이고요. 아직은 뭐 흐름이 좋다 나쁘다 하기에는 조금 어렵지만, 어쨌든 김치코인을 조금 보유를 하면서 트렌드 매매를 하는 거를 시도해봤습니다. 지금 투입 시드는 현금 비중이 60%고, 김치코인 매매를 제가 저번에 두 번 실패했는데 좀 떨리네요. 이번에도 <laughs> 실패를 할 것 같기도 하고 손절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좀 지켜보시죠.
멈췄습니다. 계속 주유하거나 카드를 다시 한번 시작합니다.
처음이자 잘 먹네.